월요일 7시 반에 공항 안의 모습이고요. 진에어를 타고 바다를 건너서 제주도에 도착을 했습니다. 렌트를 해서 빠르게 밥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아침 9시 반에 해장국집 대기줄의 살벌함을 보고 동문시장으로 목적지를 변경했습니다. 오메기떡 한 조각 입에 물고 소화시키면서 특산물 및 기념품을 아이쇼핑합니다. 늦은 아침 먹으러 go go! 메뉴는 한치랑 돼지고기 주물럭이었습니다. 이번 여행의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간 해변, 지금 제가 있는 곳은 동안둑이라는 지역이었고요. 영실휴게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바로 윗세오름에 오르기 위해서이죠. Wow, fantastic! 하영 드십서예. 제가 산에 올라가는 이유 중 하나, 김밥 eating이죠. Very すごい 맛입니다. 경치를 눈에 좀 더 담고 내려갑니다. 잘 알려지지 않은 존자암지 앞에서도 기념샷 한컷 찍고요. 제주도 하면 빠질 수 없는 갈대밭, 그리고 원앙폭포에 도착을 했습니다. 물 맑은 거 보이서 혼자 없어의 view네요. 완전히. 제주도의 노을.
와우.
벌써 저녁 식사입니다. 메뉴는 잡어조림이고요. 가자미, 전갱이, 갈치, 고등어, 도미를 한꺼번에 먹을 수 있었습니다. 야식으로 딱새우랑 회를 takeaway해서 냠냠 짭짭 후 취침합니다. 잠에서 깨어 창문을 열었더니 어젠 아무것도 안 보였던 그럴싸한 호텔 view가 펼쳐졌고요. 제주도에서 테니스 칠 생각에 허겁지겁 인증샷도 찍어봅니다. 서귀포 테니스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운동 마치고 점심 먹으러 메뉴는 한치 물회입니다. 국물에서 된장맛 나는데 제 입맛엔 딱이었고요. 누룩향이 거의 없는 제주도 막걸리 한 잔 먹고 이동을 합니다. 쇠소깍 근처 탐앤탐스 커피 한 잔 먹고 여러분도 잠시 쇠소깍을 함께 즐겨보시죠 없어잉. 제주스러운 거면 일단 찍고 본다는 마인드. 제주생활공원 테니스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숙소에 왔고요. 샤워하고 휴식한 다음에 저녁 메뉴는 흑돼지입니다. 내일을 위한 투자라 생각하고 잠에 들었고요. 또 이동을 합니다. 이름 모를 항구 앞에 도착해서 한컷 찍고 나서 애월 근린공원 테니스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점심 메뉴는 흑돼지 김치찌개를 먹습니다. 로컬 맛집 포스가 느껴졌고요. 외국 가면 땡기는 한국 음식 top3에 들죠. 김치찌개. 밥 먹고 산속 깊이 이동 중입니다. 어디로 가고 있을까요? 정답, 말타기. 삼다수 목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흑마 갈마가 있었는데 제 선택은 brown horse로 했습니다. Let's go! 재밌어서 말타기 20분이 너무 짧게 느껴졌고요. 페라리급 승차감에 버금가는 라이딩감이었습니다. 승마랑은 거리가 먼 나의 패션. 상 등산복, 하 테니스복. Oh my god. 솔직히 조금 무서웠던 초식동물 만지기. 승마의 매력을 느끼면서 동남아같이 멋진 곳에 살고 있는 지인 형의 집 앞에서 한컷 찍었고요. 저녁에는 또 테니스를 치러 왔는데 이건 제가 지겨워서 패스. 저녁 메뉴는 순대, 수육, 고기국수를 먹으러 왔습니다. 자, 오늘은 한라산 백록담 등반을 합니다. 관음사에서 성판악 코스로 올라갈 예정이고요. 신라면과 참치김밥으로 연료탱크 좀 채우고 나서 경치를 즐기면서 먹었으니 또 올라갑니다. 자, 일명 구름이 낮은 건가 산이 높은 건가 view. 등반 4시간 반 만에 어느덧 꼭대기에 도착을 했고요. 비록 백록담은 메말라 있었지만 굉장히 아름다웠습니다. 누가 보면 헤드 홍보대사인 줄 알겠네요. 허허. 한라봉맛 초콜릿으로 혈당 좀 충전하고
까마귀한테 먹이 주지 마십시오.
백록담에서 마시는 삼다수 물. Wow, fantastic. 목요일 11시 반에 백록담 모습입니다.
백록담 인증샷 대기시간 약 1시간 반이 걸려서 전 포기를 했고요. 내려가는 길에 들른 살라오름. 끝날 듯 끝나지 않아서 지겨웠던 하산길. 성판악에 도착을 했습니다. 숙소로 복귀하고요. 호텔 근처 하나로마트에서 장을 봅니다. 제주 삼다수가 350원이었던 게 인상적이었고요. 30분 낮잠 잔 후에 저녁 메뉴는 제주산 두루치기를 먹었습니다. 후식으로는 스타벅스에 갔고 제주도에서만 파는 에디션을 마셨는데 7,200원짜리 밀키스 맛이었습니다. 자, 파이널 데이. 항상 떠나는 날 아침은 기분이 뭔가 서글펐고요. 제주도 여행 마지막 날 아침은 해장국을 먹었습니다. 공항 도착을 해서 발권을 하고 제주 바이, 부산 hi. 자, 잘 도착을 했고요. 김해공항의 모습, Welcome to 부산이라고 반겨주고 있습니다. 리무진 버스가 결국 없어져가지고 지하철을 타고 집으로 이동을 했고요. 자, 이렇게 4박 5일간의 제주 여행을 잘 마쳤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